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자, 오늘은 국제정세에 대해서 좀 하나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에 있으면 아주 잘 보이는데 한국에 있으면 잘 안 보이는 것들이기 때문에 미국에 살고 있는, 특히 실리콘밸리에 살고 있는 제가 설명해 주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국제정세에서 특히 엔지니어가 알아야 될 부분이 하나 있는데 그건 바로 geopolitical tension이라는 개념입니다. 그러니까 지정학적인 지리와 정치학적인 긴장이 지금 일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그건 중국 때문이죠. 사실 중국은 1970년대, 80년대까지만 해도 전 세계 제조에 기여하는 비율이 4%도 안 됐어요. 그런데 최근에는 중국이 전 세계 제조에 참여하는 비율이 20% 가까이나 됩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요. 러시아를 견제하기 위해서 미국이 중국을 키워줬기 때문이에요. 즉 아무 힘도 없던 중국을 키워준 것이 미국입니다. 러시아를 견제하기 위해서. 자, 그런데 이제 미국이 그렇게 서포트를 해줘서 컸던 중국이 이제 세계 경제 2위라고 하면서 G2라고 주장하면서 이제 미국에 저항하고 맞서고 있죠. 그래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미국은 이제 중국에 그동안 투자하고 키워줬던 거를 다 빼고 있어요. 그게 심각하게 느껴집니다. 싹 다 그리 빼고 있어요. 개인적인 생각으로 중국이 이제 곧 아주 급격한 몰락이 시작될 겁니다. 아마 시작됐을 거예요. 그래서 실리콘밸리에 있는 엔지니어들 사이에서, 특히 이제 실리콘밸리에서 성공한 한국인 엔지니어들 사이에서 항상 하는 말이 있었어요. 뭐냐면 중국 테크 트리 타면 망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본인의 이력서에 중국계 회사에서 일한 적이 있으면 그 사람은 실리콘밸리에서 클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한국에 있는 회사 같은 경우는 괜찮은데 본인이 이제 미국의 실리콘밸리 대기업에 일하기 전에 뭐 이력서에 중국계 회사, 뭐 이 중국계 회사가 중국의 본사가 있고 뭐 한국의 지사가 있든 뭐 미국의 지사가 있든 유럽의 지사가 있든 상관없어요. 헤드쿼터가 중국의 주소가 있는, 그러니까 중국 본사의 지시를 받았던 어떤 일을 했던 경험이 이력서에 있으면 그 사람은 실리콘밸리에서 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력서에 중국 관련 기록이 있으면 싹 지워버리셔야 돼요. 그게 제 개인적인 견해입니다. 실리콘밸리에 성공한 한인들 사이에서 항상 하는 말입니다. 중국 테크 트리 타면 망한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 개인적인 얘기는 해보자면 저는 예전에 그 중국에 본사가 있는, 즉 사장님이 중국에 앉아있고 캘리포니아에 지사가 있는 그런 테크 회사가 하나 있습니다. 그 회사에서 영입 제의를 해왔어요. 그리고 연봉도 굉장히 많이 준다고 하고. 근데 그 얘기를 이제 주변 친한 한인 엔지니어들한테 했을 때 모두 저를 뜯어 말렸습니다. 왜냐면 실리콘밸리 살면서 많이 봤다는 거죠. 이력서에 중국 테크 트리가 들어가면 실리콘밸리에서 크기 되게 힘들다는 거죠. 친구들의 조언을 듣고 저는 그 회사에 안 가기로 했습니다. 실리콘밸리에서는 중국 테크 트리 타면 끝나요. 끝입니다. 인생 끝이라고 보면 돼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지금 실리콘밸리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 하나 알려드릴게요. <clears throat> 실리콘밸리 회사들은 하청업체를 많이 사용합니다. 아시아 하청업체를 많이 사용하는데 고가의 어드밴스드한 테크놀로지가 들어가는 하청은 다 일본으로 갑니다. 그리고 고만고만한 거는 대만으로 가고 한국으로도 조금 갑니다. 그리고 이제 싸구려 기술들은 물량이 많이 필요하면서 가격이 싸야 되는 것들은 중국으로 갔거든요. 중국이 굉장히 매력적인 하청업체입니다. 가격 면에 있어서. 품질은 별로지만 그 물량을 그렇게 싸게 해줄 수 있는 나라가 중국밖에 없어요. 그런 어드밴티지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요즘 트렌드는 중국 물량을 다 빼라는 거예요. 이 실리콘밸리 회사들이 지금 하나같이 약속이나 한 듯이 중국 하청업체를 전부 빼고 있습니다. 이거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정치권의 압박이에요. 중국 하청 다 빼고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미국에 있는 중소기업에 주거나 일본에 주거나 말레이시아에 가고 있어요. 아시겠죠? 그 한국 언론들은 이런 거를 또 굉장히 비꼬아서 보면서 특히 이제 하청업체들이 미국 하청업체로 가는 거를 이제 어떻게 묘사하냐면 미국이 막 뭐 뺏어간다 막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거 아니에요. 굉장히 잘못 본 시선입니다. 그게 아니라 중국을 견제하는 거예요. 그동안 중국에 줬던 하청을 다 빼는 건데 대부분 이제 일본이나 말레이시아 같은 그런 친미국적인 정서를 가지고 있고 반중국적인 정서를 가지고 있는 그런 국가로 공장을 다 옮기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옮기다 보면은 다 옮길 수가 없겠죠. 그래서 미국에다가 미국 중소기업들도 약간 쓰고 있는데 그건 어쩔 수 없이 쓰는 겁니다. 목적은 뭐냐면 중국 견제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거 오해하시면 안 돼요. 근데 한국 언론들은 막 뭐 미국 공장으로 가는 것도 막 이렇게 생각하더라고요. 미국이 뭐 좋은 거 있어 다 뺏어간다. 그렇지 않아요. 미국은요, 공장을 미국 영토 안에 두는 걸 안 좋아합니다. 미국에선 특허랑 설계 아이디어만 내려고 하고, 즉 미국을 이렇게 뭔가 노동 중심적으로 움직이고 싶어 하지 않아 해요. 그리고 노동 중심적인 건 다 외국으로 보내버리고 미국에서는 아이디어만으로 먹고 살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뭐 좋은 게 있어서 미국 공장으로 가져간다 이런 거는 굉장히 큰 오해고, 한국 언론들이 세상을 보지 못하는 게 그 부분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중국 공장을 다 빼고 있고 세계의 공장이 이제 중국에서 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일본, 말레이시아 이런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대만은 왜 굉장히 친미국적인데 왜 대만에 더 힘을 실어주지 않냐면 중국 때문입니다. 중국이 계속 호시탐탐 대만을 위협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대만 그 해협 자체가 이제 굉장히 분쟁 지역으로 가고 있어요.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 시기에 이런 미국이 다 빼버린 물량이 일본이나 말레이시아로 안 가고 한국으로 좀 더 가면 되잖아요. 근데 그렇게 안 하고 있어요. 한국은 배제 대상처럼 보입니다. 왜 그럴까요? 한국은 지난 좌파 정권 때 한국이 증명했잖아요. 중국을 되게 좋아한다는 거. 그리고 친중 세력이 아직도 많다는 걸 미국이 다 알고 있습니다. 지금 한국 정권이 우파 정권으로 바뀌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국민 정서는 반미 친중이에요. 미국을 반대하고 중국에 충성을 하는 그런 세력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친중 세력 때문에 한국도 이 geopolitical tension에 의해서 텐션 개념으로 한국도 지금 꺼려지는 대상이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 반사 이익을 누가 다 가져가고 있냐면 일본이랑 말레이시아 이 양국이 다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세계 정세를 좀 알려드려 봅니다. 도움이 되셨기 바랍니다.